네 안녕하십니까 소액으로 목돈 만들기 원포인트 여의도 이박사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어떻게 매매 잘하고 계신가요? 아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계속해서 매매해 나가기 위해서 아, 좋은 종목을 좀 가지고 왔어요 아이고 여러분 감기 조심하세요 네, 저는 감기가 너무 심하게 와가지고 왜 냉방병이라고 하나요? 네, 아우 집에서 에어컨을 틀어놓고 좀 잤더니 아우 완전히 몸이 예, 막 박살이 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건강관리 정말 잘 하시기를 바라고요. 오늘 말씀드리다가 기침을 좀 하더라도 양해를 좀 해주시기를 바래요. 자 여러분 우리 무료방이죠. 무료방인데 이쪽 방으로 입장하시는 분들 함께 계속 매매 진행하고 있죠. 그죠. 해서 우리가 함께 대응하고 있는 종목들. 이 방에서는 단기하고 단타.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8월달에 지금 휴가철이잖아요. 이제 휴가 거의 막바지로 이제 들어서는 것 같은데 어, 8월 휴가 휴가비 보너스 종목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공부하고 있는 매매 기법이 있죠. 제가 알려드리는 거 뭐예요? 장대 양봉. 잠시 후에 한번더 설명 드릴 건데 음봉 그죠? 요런 어떤 매매 패턴 나오는 것들 우리가 계산해 가지고 들어가는 거 있죠. 자 여기에 자익을도 나왔었죠. 그래서 수익을 냈던 거예요 이렇게 맞죠? 요거 요거에 해당되는 보너스 종목 하나 잠시 후에 드릴 테니까 100만 원이라도 매수해 놓으세요 아시겠죠? 보너스입니다. 저는 뭐200% 갑니다, 300% 갑니다 이런 말씀 안 드려요. 30%짜리 한 달에 두 개, 20%짜리 한 달에 뭐한네개 정도 요 정도는 제가 무난하게 수익 내죠. 그죠? 어정쩡한 유료방보다 수익 잘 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방으로 오셔서 함께 매매하시고요. 오늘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보너스 종목도 함께 말씀드릴 테니까 꼭 매수해 놓으시기를 바래요. 자, 그러면 지금서부터 우리가 주력으로 방망이 좀 길게 잡고 갈 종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기 위해서 시노펙스 가지고 왔어요. 시노펙스. 자, 필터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고 FP12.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데, 이 중에서 FPCB, 연성회로 기판이죠? 자, 얘네들 매출비중이 굉장히 높아요. 무려 92%의 매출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얘네들이 정수기에 들어가는 또는 반도체에 들어가는 필터를 생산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국가에서, 나라에서 정부 국책 과제를 준 거예요. 어, 야, 시노펙스야. 우리가 혈액 투석기를 100% 수입에 의존을 하고 있다. 그런데 너희들 필터를 만들고 있으니 이거 만들 수 있지 않겠냐? 그냥 한번 만들어 봐라고 한 거예요. 그래서 신노팩스에서 어쨌든 필터 사업을 영위를 하고 있었으니까 개발을 연구를 해가지고 떡하니 국산화에 성공을 한 거예요. 어 그래가지고 우리랑 마찬가지로 전량 수입에 의존을 하고 있던 국가들 첫 번째로 모로코죠. 모로코에서 월등히 성능도 좋고 가격 경쟁력도 있다 보니까 5년짜리 계약을 해갔습니다. 그리고 1차 납품이 끝났고요. 그죠? 자, 이 소식을 들은 중국과 일본에서도 야, 시노펙스 니네 대단한데, 야, 우리도 혈액추석기좀 가져갈게. 대기 번호표 뽑고 기다리고 있는 종목이에요. 그게 바로 시노펙스입니다. 아시겠죠? 이러한 이슈를 가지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가 놓쳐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자, 이슈에 대해서는 확인을 했으니 기술적으로 봐야 되겠죠? 그죠? 기술적으로 지금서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살펴보기 전에 앞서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대로 보너스 종목 하나 드릴 테니까 요거 놓치지 마시고 꼭 매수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지금서부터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서부터 집중해주세요 뭐냐 그러면 보너스 종목을 하나 드릴 건데 요거는요 뭐 어떤 이슈를 보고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음, 기술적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제가 세력들 패턴 이 방에서 알려 드리는 거 있죠 자 뭐예요 자 요거 하나 말씀을 드려 볼게요 자 뭐냐 그러면 장대 양봉이 나와요 1번 패턴 2번 패턴 3번 패턴이죠 그죠 자, 보세요. 장대 양봉이 있고 1번은 뭐예요? 갭 상승해서 누르는 거. 2번 패턴. 요게 3번 패턴이죠. 그죠? 요거 제가 알려 드리는 거죠. 요게 1번, 요게 2번, 요게 3번이에요. 그죠? 각각의 대응 전략이 다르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해당되는 종목을 드릴 거예요. 여기에 1번에 해당되는 되는 종목 그죠? 2번하고 3번은 1번에 비해서 조금 상승폭이 작다 그랬죠 자 예시 종목을 한번 볼게요 여러분 우리가 함께 하면서 수익을 냈던 거자 와이즈 버즈였어요 와이즈 버즈 보너스 종목으로 나갔었죠? 자 여기 나왔었죠? 여기 보세요 요 패턴이에요 상승 바로 나오죠? 자몇 몇, 프로예요? 25%예요 다음 사조시푸드 사주시푸드. 자, 보세요. 요 자리였어요, 요 자리. 자, 여기였어요, 여기. 요게 나왔죠? 상승 크게 나옵니다. 요 패턴이 한 번에 큰 상승이 안 나오게 되면 눌리는 자리에서 상승 나온다라고 말씀드렸었죠. 지금 요 똑같은 종목이 하나 잡혀 있어요, 지금. 또 하나 있어요? 우리 오늘도 수익을 냈죠. 뭐예요? 오가니트 코스메틱. 자, 보세요, 여기. 나왔죠? 다음날 몇 프로예요? 25% 에요 그 다음날 13% 에요 작지 않아요 그죠 또 있어요 대한제당 볼게요 대한제당 여기 나왔죠 그죠 몇% 에요 17% 에요 거기에다가 다음날 더 상승 나옵니다 그죠 이 패턴에 지금 딱 걸려들어 있는 종목이 있단 말이에요 우리 이 방에서 매일같이 매매하고 있잖아요 이러한 종목들 그죠 얘도 보세요. 나노 CMS. 자, 요 나왔죠. 장대 양봉. 몇 프로예요? 18%. 22%, 이날 25% 엄청나게 상승 나옵니다. 하나만 더 볼게요. 한세 MK였어요. 한세 MK 어떤 자리였어요? 여기 나왔죠? 자, 보세요, 여러분. 나오죠? 우리가 요때 들어가는 게 아니었죠. 눌리는 자리에서 들어간단 말이야. 다음 날몇 프로예요? 30%예요. 다음 다음 날 또 상한가에. 그 다음날 갭상승 또 나오죠? 그러니까 얘는 요 때도 한번 수익 내고 요 때도 한번 수익 낼수 있었던 거죠. 이거 몇 프로예요? 26%예요. 여기에 해당되는 종목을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큰 욕심 내지 마시고 25에서 30% 사이에 전략 매도한다 라고 생각하세요. 그리고 나서 전량 다 매도하세요. 그리고 거기에서 나오는 수익금으로 여러분들 에, 경비로 사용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요 보너스 종목 하나 드릴 테니까 놓치지 말고 꼭 매수해 놓으세요. 이거요. 시초가에, 시초가에 100만 원이라도 매수해 놓으시면 돼요. 아시겠죠? 요거 기술적으로 딱 나오는 종목, 매일같이 나옵니다. 이러한 종목들은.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 방에 오셔서 공부하시라고 말씀드리는 거죠. 그죠? 자, 요 보너스 종목 보내드릴 테니까, 보너스 종목 받고자 하시는 분들은요, 2730-6256이에요. 지금 바로 참여라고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문자로 종목 보내드릴 테니까, 그거 100만원이라도 꼭 매수해 놓으세요. 아시겠죠? 조만간에 급등 나옵니다. 우리 오늘 이 방에서 오가니티 코스메틱 또 수익 냈기 때문에 종목 교체할 거예요. 같이. 여러분들도 반드시 매수해 놓으시기 바래요 자 2730에 6256번입니다 이 번호로 참여라고 남겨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오케이 요거 보너스 종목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 단기 급등 주입니다 지금 바로 문자로 어, 참여라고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다 보내드릴게요 오케이 자 보너스 종목은요 여러분 100만원이라도 꼭 매수해 놓으세요 아시겠죠 그리고 나서 한30% 정도 어, 수익 빠르게 내 가지고 휴가 왔다갔다 하실 때 경비로 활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기술적으로 한번 볼 건데요 지금 신노팩스가 <laughs> 여러분들 이그이 그, 이 시장에서 유통이 되고 있는 물량이 7700만주짜리에요 그죠 자 그러면 앞전에서 터진 거 보니까 8100 여기는 5600에 5500 결코 작지 않은 거래들이 동반이 되었죠. 그러면 우리는 여기에서 해 먹었다라고 보자고요. 안전하게 안전빵으로 갈 거니까. 그러면 얘네들이 여기에서 해 먹었기 때문에 우리는 차트를 이 뒷공간만 보면 되겠죠. 어쨌든간 여기선 해 먹었다라고 보고요. 그러면 차트를 이렇게 해서 여기서부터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이렇게 또 새롭게 물량이 들어온 자리가 있는데 얼마가 들어왔는지 보는 거죠. 자 얼마예요? 3,500에, 2,800에, 2,400이에요. 결코 작지 않은 거래량들이 들어왔다라는 거죠. 그런데 중요한 자리를 보니까 이 자리, 그리고 이 자리가 눈에 띄네요. 그럼 라인을 한번 그어보시는 거예요. 이렇게도 하나 그어놓고, 여기에다가도 이렇게도 하나 그어놓으니까 지금 현재 공방을 펼치고 있는 자리에서 지지가 나오고 있고, 상단에 만원 부근은 우리가 1차적으로 목표가를 잡아도 되겠죠? 이 자리까지는 충분히 갈수 있는 종목이 신호펙스이다. 음 왜? 자 우상향에서 우하향에서 그죠? 여기까지 하락을 했었는데 이 중요한 자리를 뚫었음에도 불구하고 도망 나가는 물량들이 없었어요. 그죠? 이 자리에서 들어왔던 물량들이 분명히 있을 것인데 여기에서 나 나가는 물량이 없는 것을 확인하고 나서 얘네들이 우상향으로 이렇게 틀어놨단 말이에요. 추세를. 그러면, 요 때서부터 추세의 이탈이 생긴 거죠. 추세 이탈이 생기게 되면은 손절 물량이 나와야 됩니다. 근데, 손절 물량이 나오는 게 있어요? 없어요? 없죠. 나간 물량이 없잖아요. 지금 이 종목을 핸들링하고 있는 이 주체 입장에서는 지금 며칠을 뺐습니까? 7월 16일서부터 8월 1일까지 계속 뺐어요. 이렇게. 그러면, 여기에서 도망나가는 물량들이 있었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나간 물량이 없죠? 더 이상 나가는 물량이 없는 것을 확인하고 지금 4거래 일제 우상향으로 틀어놓고 있다. 상단에 21선이 기다리고 있네요. 21선 돌파가 나오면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강한 상승으로 이어진다 그랬죠. 그죠? 그리고 얘네 두 개가 물량 테스트 캔들이라고 알려드렸어요. 갭상승, 갭상승. 그죠? 단 위로 한옥가도못 올리고 바로 눌러버렸죠? 물량 테스트를 해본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가 이 종목을 대응을 할 건데, 여러분들이 들어가고 있는 한 종목에 내가 예를 들어, 천만 원이 들어간다. 그러면, 천만 원을 가져다가 빵! 하니 한꺼번에 매수하는 게 아니고요. 우리 이 방에서 단기, 단타 종목 매매하고 있죠? 그죠? 그 종목을 여기에서 수익 내고, 여기에서 수익이 났어. 그러면, 수익 난 금액으로 매수. 수익이 난 금액으로, 수익 금액으로 매수하는 거예요. 이해가 좀 되시나요? 수익 금액으로 모아 가자라고 말씀을 드린. 그러다가 중요한 자리를 돌파가 나오고 그 자리에 지지를 받게 된다라고 하면 그때서야 비중을 태워 보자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따라만 하셔도요, 여러분들 수익 얼마든지 내 가실 수 있으시니까 오셔서 함께 하세요. 그래서 요방으로 입장을 하시게 되면요. 이 방에서 제가 생방송을 진행을 해 드리는데 요거예요. 이거 생방송 할때 저거든요. 네. 여러분들이 이 방에 오시게 되면 제가 생방송으로 직접 어떻게 어떻게 타점 잡으시라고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요거 보시면서 따라 하시면 되시고요. 자 생방송 진행할 때 여러분들께 원 포인트 강의를 좀 해드리고 있는데 뭐예요? 바로 그렇죠. 체크 포인트 체크 리스트 이거 설명드리고 있거든요. 이거 체크하는 거랑 안 하는 거랑 엄청나게 큰 차이입니다. 지금서부터 설명해드릴 테니까 메모해 놓으세요. 아시겠죠? 자, 지금서부터 요거 체크리스트, 종목 매매할 때 어떻게 하는 건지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요 여러분, 매매할 때 여러 가지 체크리스트가 있기는 한데 요거 세 가지는 꼭 하거든요. 요거 세 가지. 이거 세 가지가 뭐냐 그러면, 잘 들으세요 여러분. 첫 번째는 적정한 주가예요. 음, 두 번째는 부채 비율이에요. 세 번째는 유통 물량이에요. 자, 적정 주가를 왜 체크를 하냐면, 얘가 고평가인지, 저평가인지를 알아야 되겠죠? 그래서, 아, 고평가인 종목은 저는 매매를 잘안 해요. 또는 비중을 좀 낮추던가. 여러분들이 대체적으로 물려있는 게이 고평가 종목이더라. 아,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자, 부채 비율도 우리가 체크를 해야 되는데, 왜, 왜 해야 되냐면, 혹여라도 CB를 발행을 하거나 BW를 행사하거나 유중을 때려 버리게 되면 변동성이 커지죠 그러면 신경이 많이 쓰인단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부채 비율을 미리 체크를 하고 물론 얘는 시총에 따라서 조금 차이가 있고요 자본금에 따라서 좀 차이가 있죠 더하기 빼기만 하면 된다 그랬어요 그래서 저는 요거를 꼭 체크를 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유통 물량을 체크를 해야지 우리가 차트를 딱 보면서 기술적인 분석을 할 수가 있는데 정말 기본 중에 기본인데 이거 모르시는 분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제가 생방송을 진행을 하면서 여쭤보면요 정말로 많이들 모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죠 뭐예요 어자 여러분 뭐가 지고 매매하세요 물어보면요 다들 일목균형 표 깔고요 볼린저 밴드 하나 깔고, 매물대 차트를 하나 깔고 매매를 하세요. 근데 이게 나쁘다라는 뜻은 아니에요. 어, 뭐가 문제냐, 그러면, 단기적으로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장기적으로 매매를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다들 똑같은 수식을 가져다가 쓰고 있더라. 나에게 맞는 수식으로 변, 어, 변화를 주셔야 되는데, 그렇게 안 하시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쩔 때는 맞고, 어쩔 때는 틀리고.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수익이 날 때는 한10% 수익 나요. 어. 근데 손실 볼 때는. 막 마이너스 12%, 마이너스 15%, 막 이렇게 손실이 나는 거예요. 이걸 보고 엇박자라고 하죠? 그죠? 주, 여러분, 주식매매 하실 때 이거 엇박자 나잖아요? 밑 빠진 독에 물붓입니다 절대로 돈못 벌어요. 어. 공부를 그래서 조금이라도 하시라는 거예요. 이거 초등학생들도 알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죠? 그래서 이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체크를 해가시면서 매매를 진행을 하시게 되면 지금보다 승률이 올라갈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공부하시라고 제가 이거 오픈해드리지 않았습니까? 이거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네이버 카페예요. 여기 들어오시게 되면요, 여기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에 뭐가 있어요? 무료 강의 게시판이 있어요. 이거를 딱 클릭을 하시게 되면은 총 21강까지 무료 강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요. 계획으로 시작할 때 포지션은 뭐가 중요한지 물린 종목이 있으면 탈출은 어떻게 하는지 시장가에 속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만약에라도 손절을 해야 된다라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러한 것들을 영상으로 제가 다 찍어서 올려드렸습니다. 영상 하나당 한 20분에서 30분 정도가 되거든요. 이거 여러분 출근할 때 퇴근할 때 주말에 어 다른 거 여러분들 막 넷플릭스 뭐 이런 거 영화 이런 거 보지 마시고요. 돈 버는 기술을 보세요. 이거요, 여러분 어정쩡한 책 사가지고 보지 마시고요. 실전에서 여러분들이 다어 적용해서 써먹을 수 있는 방법들이에요. 이거 제가 링크 이방에서 드리고 있으니까 우리 무료 방에서 드리고 있으니까 오셔서 공부하시면서 매매하셔라. 어 아시겠죠? 이방에 정말로 많이들 들어오셨더라고. 우리 계속 수익 나고 있고 여기에서 수익 난 이것들 단 하나라도 거짓이 있거나 가짜가 있으면 제가 10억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오셔서 여러분들도 공부하세요. 아시겠죠? 요거 함께 보시면서 매매 진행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자, 공부하면서 매매하고 싶다. 지금 영상 잠깐 멈춰 놓으시고 2730의 6256번입니다. 2730의 6256번으로 참여라고 남겨 주시면 돼요. 그러면 제가 이쪽방 링크 전달해 드릴 테니까 오셔서 공부도 하시고 무료로 수익도 챙겨 가세요. 아시겠죠? 여러분들도 얼마든지 혼자서 매매할 수 있어요. 어설픈 유료방 가셔가지고 물리지 마시고요. 오셔가지고 공부하시면 돼요. 그러면 여러분들도 이렇게 수익 나는 거예요. 예? 여러분, 이렇게 여러분들도 가능하다니까요? 제가 알려드리는 대로만 천천히 하나씩 공부해 가시면서 매매해 보세요. 아시겠죠? 함께 하실 분들, 자, 2730-6256이에요. 아, 참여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이쪽 방 링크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자, 그리고요, 여러분, 마지막으로 이거 저거든요? 네, 여기 저예요. 제가 예전에 경제방송 나갔을 때 매매기법 알려드리던 모습인데, 여러분들이 워낙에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하셔가지고 제가 매매기법 오픈합니다. 이거요, 여러분, 아들한테만 알려주려고 했던 거예요. 어떠한 책에도 안 나오거든요? 실전 매매를 통해가고 터득한 방법인데, 승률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요거 지금서부터 설명 드릴 테니까 잘 들으시고 차트 설정 똑같이 하시고 나서 한번 해보세요. 아시겠죠? 정말 아끼는 매매 패턴인데 일정 기간만 오픈합니다. 자, 지금서부터 요 매매 기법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서부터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약속드린대로 매매 기법. 지난번에 좀 알려드렸었는데 많은 분들이, 아, 다시 좀 알려달라. 너무 많은 분들이 요청하셔서 약속드린대로 다시 한번 안내해 드릴 겁니다. 아들한테만 알려주려고 했던 매매 패턴이기 때문에 일정 기간만 오픈할 거예요. 그러니까 저랑 차트 똑같이 설정하시고 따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요. 제가 따로 운영하고 있는 블로그에요. 그죠? 계속 인증 나오고 있고요. 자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뭐예요? 그렇죠. 바로 어, 무료 강의입니다. 요거는 앞전에서 말씀드렸으니까 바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매매기법이에요. 아들한테만 진짜 알려주려고 했던 매매 패턴입니다. 이거는요. 어떤 책에서도 안 나오고 실제로 제가 몇년 동안 계속 저점을 어떻게 하면 잡을까 고민고민하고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한 주씩 정말 많은 매매를 통해서 안전하게 편안하게 수익을 낼수 있는 방법을 찾아낸 거예요. 그래서 수식도 좀 바꿔 주셔야 어, 되고요. 어, 여러분들 제가 알려드리는 대로만 하시면 됩니다. 자 보조지표는 두 개면은 얼마든지 할수 있어요. 아시겠죠? 굳이 여러분들 생돈 날려가면서 유료방 가실 필요 없습니다. 혼자서 매일매일 종목 찾으실 수 있어요. 아시겠죠? 어정쩡한 데 가셔가지고 물리지 마시고 잘 들으세요. 자, 집중해서 잘 보세요. 핀볼 매매라고 해요. 핀볼이 여러분, 우리 아래에서 딱 기다리고 있다가 공이 이렇게 돌아서 내려오면 이 아래에서 뿅 하고 뽕 쳐내잖아요. 그럼 또 올라가죠. 또올라갔다또 내려오면은 또 밑에서 기다리고 있다가 뽕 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핀볼 매매라고 하는데. 자, 잘 들으세요. 하단의 침수구간이라고 하는 조정의 구간에서 들어가요 즉 올라갈 때 따라 들어가지 않아요 저는 이제 올라가는 정도 안 따라 들어갑니다 내려왔을 때 매수하는 거예요 내려왔을 때 매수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잠시 후에 차트 보면서 설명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상단에 화살표가 보이게 되는데 이렇게 빨간색으로 화살표가 딱 하니 생겨요 신호검색이죠 이게 딱 뜨게 되면은 이때는 홀딩이에요 홀딩 아더 가는구나 아 크게 갈 거구나 우리가 예측할 수가 있는 거예요 어? 아시겠죠? 홀딩입니다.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한다고요? 이게 제일 중요한데 5% 7% 10%에다가 절반 보유 물량의 절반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 있죠? 나머지 물량으로 추격을 가는 거예요. 계속 목표가까지 가고 다시 얘가 내려왔을 때 매도했던 물량으로 재매수. 아시겠죠? 일단은 수익권에서 수익을 챙기고 시작한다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꼭 기억해놓으세요. 자 차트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ICD라고 하는 종목이 있었어요. ICD. ICD 우리가 요때 계속 수익을 냈었는데 자 보시면요. 여기 위에 칸 아래 칸 그죠? 여기 위에 칸 아래 칸 동시에 물찬 자리에서만 매수하시는 거예요. 동시에 물찬 자리. 이 지표를 두 개를 설정을 하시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 제 차트 한번 볼게요. 이렇게 있죠. 이두 가지 위에 한칸 아래 한 칸. 이렇게 두 개의 차트를 설정을 하게 되거든요 그러면 은 이렇게 동시에 물찬 자리들이 나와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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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동시에 물찬 자리 다른 데서 올라갈 때는 매수하는 게 아니에요 동시에 이렇게 물찬 자리 위에 칸 아래 칸 동시에 한 군데만 물차 있으면 안 됩니다 응? 한 군데만 물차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동시에 차야 돼요 위에 칸하고 아래 칸에 동시에 물 여기는 혼자 찼죠? 여기도 혼자 찼잖아요 여기서는 매수하는 거 아니에요 동시에 물이 찬 자리에서 매수 그럼 여기서 매수했다 여기서 매수했다. 여기서 매수하죠. 여기서 그죠? 매수하죠. 그럼 어떻게 한다고요? 5%, 7%, 10% 매도. 5%, 7%, 10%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 따라가는 거예요. 5%, 7%, 10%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 따라가는 거예요. 아시겠죠? 내가 오늘 차트를 딱 봤는데 요 자리야. 이렇게 돼 있어. 물찼죠딱물 찾잖아요. 매수. 아시겠죠? 그러면 어떻게 된다고요? 이렇게 가는 거예요. 5%, 7%, 10% 매도하고 어 나머지 물량 홀딩해서 따라가는 거예요. 아시겠죠 여러분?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자, 이렇게 차트 두 개를 설정을 하셔야 된다. 자, 샤페론도 마찬가지였죠. 위에 칸, 아래 칸, 위에 칸, 아래 칸, 동시에 물 찼을 때에만 매수하는 거예요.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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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수. 그죠? 그러면 5%, 7%, 10%, 5%, 7%, 10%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 갖고 따라가는 거예요. 기가 막힙니다 여러분 이거요 종목들이요 장 끝나고 나서 커피 한잔 하시면서 싹 보세요 아시겠죠 자 플레이디도 마찬가지예 여기도 자리가 딱딱딱딱 만들어져요 딱 만들어져 있을 때 매수하는 거예요 혼자 물찬 자리 매수하는 거 아니라 그랬어요 혼자 물찬 자리 매수하는 거 아니에요 그죠 동, 동시에 물이 찬 자리에서 매수 매수 아시겠죠 정말 편안하게 수익을 낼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이거 수식만 조금 바꿔 주시면 돼요 자 피코그램도 마찬가지 죠 물찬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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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계속해서 우리가 대응할 수 있는 자리들이 만들어졌을 때아 매수 그러면 5% 7% 10% 대형주도 마찬가지입니다 큰 종목들은 뭐 다를 것 같다고요 자 보실래요 여러분 대한전선이도요 우리가 어디에서 어떻게 수익 냈어요 여기잖아요 자리 나오잖아요 매수 매수, 그죠? 이게 또, 또 나왔네요. 매수, 여기 매수. 매수짜리들이 계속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방에서, 지금 우리 텔레방에서, 이방 있죠, 여러분? 요 방. 요 방, 요 방. 여기에서 매매하는 종목들 중에 10개 중에 8개는 다이 매매 패턴으로, 요, 요걸로, 핀볼 매매로 잡은 종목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얼마든지 편안하게 하시면서 매매하실 수 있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요 위에 칸, 자, 요 차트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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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위에 거 하나, 그리고 밑에 거 하나 설정하고요. 그리고 수식 바꿔주셔야 되니까, 그죠? 바꿔주고 나서 물찬 자리, 그리고 화살표 이렇게, 화살표 이렇게 뜨면 홀딩 하는 걸알겠죠 화살표 뜨면. 아시겠죠? 이거요, 여러분. 진짜 기가 막힙니다. 단기 매매로는 이것만 한게 없어요. 꼭 오셔서 여러분 함께 하시기 바라고요. 자, 요거예요. 요거 제가 요걸로 보내드릴 거예요. 요거 pdf 파일로 보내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어, pdf 파일로 요걸로 보내드릴 거니까. 요거 딱 보신 다음에 여러분들이 똑같이만 따라 하시면 돼요. 그 안에 수식하고 다 나와 있어요. 어, 똑같이 해보시고 텔레방 링크도 함께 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오셔가지고 텔레방에서 제가 어, 설명해 드리는 것들 보시면은 바로바로 바로 이해가 되실 거예요. 한주 가지고. 처음서부터 비중 태우지 마시고요. 한주 가지고 한 10번만 연습해 보세요. 한주 가지고 아시겠죠? 자, 요거 받아가실 분들만 신청하세요. 2730에 6256입니다. 아시겠죠? 참여라고 남겨주시면 어 여러분들께 전달을 해드릴 테니까 요거 한번 나도 한번 해보고 싶다. 근데 일정 기간만 할 거예요. 계속 안 해요. 계속 계속 오픈 안 합니다. 일정 기간만 할 거니까 차트 설정 똑같이 해놓고 나서 텔레방으로 입장하세요. 아시겠죠? 우리 텔레방에서 매일 수익 나는 거 여러분들 아시죠? 이 방으로 꼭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참여하시는 분들한테요, 에너지 고속도로 관련주로 해가지고, 보너스 종목 하나 드릴 거예요. 아, 에너지 고속도로, 우리 n s 마린솔루션, 그죠? 지금 20%, 와, 지금 상승 계속 나오고 있어요. 그죠? 자, 에너지 고속도로 관련주로 해가지고, 여러분들께, 어, 보너스 종목 드릴 거고, 만약에 에너지 관련주가 없으면, 다른 종목이더라도, 단기한 30%짜리, 자, 요 매매기법에 포착이 된 종목 보내드릴 테니까, 소액이더라도 꼭 매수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아, 어, 제가 요, 우리 매매기법에 포착된 종목으로 해서 보내드릴 테니까, 그 종목은 꼭 매수해 놓으세요. 그리고 5%, 7%, 10%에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 홀딩해서 고점까지 따라가는 거예요. 아시겠죠? 꼭 한번 해보세요. 요 매매기법에 딱 걸린 종목이니까요. 필요하신 분들, 마지막입니다. 2730-6256. 2730에 6256번으로 참여라고 남겨 주시면 돼요. 참여라고 남겨 주시면 제가 매매법 PDF 파일하고 그리고 매매법에 적용된 종목 하나, 보너스 종목 하나 보내 드릴 테니까 조금이라도 꼭 매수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주 기가 막힐 거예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좋아요 한 번씩 눌러 주시고요. 오케이. 저는 요 그러면 텔레방에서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요. 여러분들 많은 입장 해 주시고 좋아요하고 어 구독 무료니까요. 어, 한 번씩만 좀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자 무료로 일정 기간만 공유해 드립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자 지금까지 세력의 흔적을 찾는 원포인트 여의도 이박사였습니다.